5G 기지국이 하나도 없는 지역이 몇 개나 있습니까?
정확한 숫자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예. KT의 경우는 18개 군이 있어요. 네, 우리 부사장님께서 소비자라고 생각하고 그러한 고지를 받았는데도 5G 서비스 요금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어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요? 장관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5G 요금제 서비스를 신청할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광주 광산갑 출신 이용빈 의원입니다. 과기부가 지난 4월에 기가 인터넷 속도 저하와 관련해서 방통위와 함께 실태 조사를 했고요. 또 방통위가 이 금지행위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통신사의 과징금 처분과 또 보상센터를 통해서 소비자 피해를 구제하고 있죠. KT 이철규 부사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7월에 초고속 인터넷 속도 품질 저하 관련해서 합동 점검한 결과 금지행위 위반으로 5억 원 과징금과 시정명령 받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초고속 인터넷 속도 미측정 및 최저보장 속도 미달 개통 현황 파악된 게 총 24,221건으로 전체 점검 대상의 11.5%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이제 위반율로 보면 11.5%라면은 KT가 납품한 물건 100개 중에 11개 이상이 불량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현재까지 보상센터에서 보상해준 건수와 금액이 어느 정도죠?
지금 보상 대상은 4건입니다. 이제 그 보상센터가 운영되는 12월 종료된 이후에 보상을 할 예정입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5G 기지국이 없는 상황에서 5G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까?
없다고 봅니다.
없죠. 현재 5G 요금제와 LTE 요금제 요금 차이가 있죠.
네, 서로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5G 요금제가 좀 더 비쌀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5G 기지국이 하나도 없는 지역에서 KT 고객들 중에 5G 서비스 요금제를 사용하는 가입자가 어느 정도인지 혹시 파악하고 계세요?
지금 구축이 안 돼 있는 농어촌 지역에 좀 많을 것 같은데 정확한 숫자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예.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5G 기지국이 단 하나도 없는 지역이 KT의 경우는 18개 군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관련된 통계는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니까 이거 좀 보고해 주시고요. 이 5G 기지국이 전혀 없는 지역에 거주하는 소비자가 5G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는 개연성이 있습니까?
이제 저희들이 5G 가입할 때 이 지역은 가능하다 안 하다라는 안내를 충분히 하고 고객이 선택할 수 있도록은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부사장님께서 소비자라고 생각하고 그러한 고지를 받았는데도 5G 서비스 요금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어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요? 뭐 논리적으로 보면 그런 어떤 더 비싼 요금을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지역에서 선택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지 자체가 좀 무책임하게 이루어졌을 가능성에 대해서 더 개연성이 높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SK텔레콤의 강종렬 부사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
네, 마찬가지로 SK텔레콤도 5G 기지국이 하나도 없는 지역이 몇 개나 있습니까?
군 단위로는 저희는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근데 이제 그게 고객분들이 충분하게 다니시면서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게 설치된 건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네, 제가 보고받은 내용으로는 현재 10개 군이 전혀 없다고 돼 있거든요. LGU 플러스의 권준혁 전무님도 좀 답변해 주십시오.
네, 저희는 10개 군에서 안 되는 걸로 내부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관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장관님께서 소비자라고 한다면 이 5G 기지국이 자기 지역에 단 하나도 없다라는 설명을 듣고도 5G 요금제 서비스를 신청할까요?
네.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인지 참 답답하고요. 이미 기왕에 그러한 요금제를 사용한 소비자에 대해서 어떤 조치가 취해져야 할 것인지는 명백하지 않겠습니까?
네.
LTE 서비스만 가능한 지역의 소비자가 5G 서비스 요금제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 뭐라고 답변할 수 있을까요?
충분한 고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고지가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관련해서 결국은 실태를 점검하고 손해배상을 해주는 것이 맞겠죠.
그 부분은 통신사가 현재 소송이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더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해 국정감사 때부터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서비스가 없는데도 요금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불완전 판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어떤 방식으로 손해배상을 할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해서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